한국에서 육회를 먹어보고 감동했습니다. 일본과 다른 재료를 활용하는 데다 본래의 맛을 끌어내는 엄청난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평범한 일본인의 코멘트가 아닙니다. 일본에서 요리계를 쥐락펴락하는 인물이자 프랑스, 이탈리아 등 전 세계 요리에 조예가 깊은 전문가의 평가였죠. 그렇다면 한국의 손꼽히는 고급 식당에서 육회를 먹었느냐고요? 아닙니다. 그는 우리 주변에서 쉽게 찾을 수 있는 재래시장의 한 식당에 가서 육회와 대구 매운탕을 곁들여 식사를 했는데요. 먹는 것마다 감동에 차 쉴 새 없이 칭찬을 쏟아냅니다. 육회에 대해서는 프랑스와 이탈리아에도 카르파초라는 육회가 있습니다. 특히 북부 지역에서는 마요네즈를 곁들여 먹는데 너무 많이 섞으면 고기 맛이 사라지기도 하죠. 그런데 한국은 다르네요. 본연의 맛이 살아있는 데다 묘한 매력이 느껴집니다. 일본 육회보다 맛있는 것 같아요 라고 평가했고 대구 매운탕을 먹곤 활짝 웃으며 맛이 너무 생생합니다. 자연의 맛이 살아있어요 라고 말했죠. 한식이 지금처럼 주목을 받기 전 한국에 직접 찾아와 재래시장의 음식을 맛보고 간장, 고추장을 담그는 법을 배워간 그의 정체는 바로 매년 삼천오백 명의 요리사를 육성해내는 요리학교의 교장, 스지 요시키였습니다. 천구백육십 년에 문을 연 스시조는 프랑스의 르꼬르동 블루, 미국의 씨아이에이와 함께 세계 삼 대 요리학교로 꼽힙니다. 본교는 오사카에 있으며 도쿄, 프랑스 리옹 등 세계 곳곳에 세워져 있는데요. 지금까지 십삼만 명이나 졸업했으며 도쿄의 유명 레스토랑 셰프들은 스지학교 출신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쟁쟁한 실력자를 배출해내는 교육기관입니다. 일 년 교육비만 약 이천사백만 원 정도라고 하는데요. 엄청난 규모의 학교인 만큼 요리계에 미치는 영향력도 대단합니다. 도쿄뿐만 아니라 일식을 전문적으로 배우려고 하는 외국인들도 이 학교에 입학할 정도니까요. 특이한 것은 스시조가 일본에 본원을 두고 있긴 하지만 일식만 고집하는 건 아니라고 합니다. 커리큘럼에서 일본, 프랑스, 이탈리아 등 미식으로 유명한 나라의 요리를 다루고 있기 때문이죠. 스지 학교를 이끄는 수장 스지 요시키의 이력도 다소 특이합니다. 열 살에 영국 유학을 가 쭉 거주하다가 스물여덟 살에 일본으로 돌아왔기 때문이죠. 더군다나 그의 직업은 요리사가 아니었습니다. 전공은 미술사였고 금융기관에서 육 년간 일을 했죠. 아버지가 운영하던 스시조가 문을 닫는 걸 볼 수 없다는 생각으로 이대 교장 자리에 오른 그는 외국에서 쭉 생활해온 사람답게 학교도 개혁해 나가기 시작하는데요. 탁월한 경영 감각은 물론이고 해외에서 자신이 경험한 다양한 미식 문화를 학교 학생들에게 전파할 수 있도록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한식에 별달리 관심을 갖지 않았던 당시 일본인들과 달리 한국 식문화와 식재료에 대해 경탄하며 자주 언급하곤 했죠. 특히 일본 음식이 최고라고 말하는 일본인들에게 편견을 버려야 한다. 한국은 물론이고 다른 나라의 음식을 경험해보길 바란다라는 조언을 하기도 했고, 학생들에게도 한 나라의 음식만 고집하지 말아라. 음식을 통해 행복을 선사하는 것이 요리사의 사명이다라는 발언을 자주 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한 매체에서 한국인들은 빨리빨리라고 외치며 효율성을 최우선으로 한다. 초밥 만드는 법을 배우면서 칼 가는 법은 대충하고 회부터 뜨자고 덤빈다는데 어떻게 생각하느냐라고 묻자 놀라운 대답을 하는데요. 일본이 아닌 다른 나라에서 일본과 같은 교육 방법을 고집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한다. 그 나라에 맞는 방법이 중요하다. 일본은 칼 다루는 법을 기본으로 시킨다. 날을 가는 것부터 회를 뜰 때 칼날의 각도 같은 것 등 일, 이, 삼의 순차적인 방법으로 진행한다. 한국은 일, 오, 육, 칠 이런 단계의 유연한 방식이 적합한 듯하다. 문제는 아닌 것 같다와 같이 각 민족의 성향이 다른데 천편일률적인 논리를 적용하지 말라고 일침을 가하기도 했죠. 실제로 일본의 스시 장인이자 미쉐린 쓰리스타를 받은 적 있던 레스토랑 지로 스시는 일본 요리계의 폐쇄적인 성향을 잘 보여줍니다. 덧붙여 이천십 년 초반 한 기자가 스지 요시키에게 한식이 일식처럼 세계화될 수 있다고 생각하느냐라고 물었을 때 한 답변도 인상적입니다. 한국은 식문화가 생활의 일부라 미식이 자연스러운 곳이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한다. 다만 먹는 것 그 이상으로 부가가치를 창출하는데 고민을 해야 한다는 조언을 했는데요. 그는 한국에 시간이 날 때마다 방문해 재래시장을 둘러보며 식재료를 살피고 떡볶이, 순대, 빈대떡, 닭발 같은 거리 음식까지 섭렵하는 등 한식에 푹 빠진 모습을 보였습니다. 떡볶이를 먹고는 맵다면서 물을 연신 들이키긴 했지만 단맛이 매운맛을 완화하는 독특한 음식이다. 한국 음식이 대부분 매우 복합적인 맛을 갖고 있는데 떡볶이도 그런 것 같다라는 평가를 했죠. 이 사진은 닭발에 도전하려는 그에게 옆에 앉아있던 어르신들께서 관심을 보이시는 모습인데요. 한국인도 호불호가 갈리는 음식, 그는 어떻게 받아들였을까요? 스지 요시키는 역시 매운맛에 집중합니다. 한국의 매운맛은 굉장히 놀랍습니다. 어떤 맛은 온 입안이 맵고 또 어떤 것은 달달하면서도 매운데 닭발은 완전히 다른 매운맛이네요. 닫혀있는 매운맛인데 대체 뭘로 이렇게 만드는 겁니까? 라고 물었거든요. 길거리 음식 중에 그가 특히 좋아했던 건 순대였습니다. 스코틀랜드의 음식을 연상하게 만든다며 유럽의 부다노와 소시지와 비슷하다는 의견을 내놓았죠.
이렇게 한국의 길거리 음식을 하나둘 섭렵하던 그는 어르신들의 막걸리까지 한 잔 얻어먹게 되는데요. 일본에서는 결코 경험할 수 없는 한국만의 정을 톡톡히 느낀 표정이었습니다. 한편 스지 요시키는 사찰 음식까지 경험했는데요. 깊은 간장 맛에 깜짝 놀랐습니다. 일본과 달리 한국에서는 간장이나 된장 등을 숙성시키기 위해 장독에 보관한다는 이야기를 듣자마자 그런 방법이 있을 거라 생각도 못했다며 감탄했으며 실제로 간장의 맛을 본 후 굉장히 깊은 맛이 난다. 생선이나 고기는 전혀 쓰지 않았지만 그에 필적할 만한 깊은 맛이 난다. 확실히 일본 간장과는 발효 방식에서 큰 차이가 있는 것 같다. 좋은 와인이 시간이 지날수록 더 깊은 맛이 나는 것처럼 한국의 발효 음식도 비슷한 논리인 것 같다고 말했죠. 그에 관한 방송과 인터뷰 내용을 살펴볼수록 그가 열린 마음의 소유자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한국 미식 여행을 마친 스지 요시키는 이런 예언을 합니다. 한식을 두고 강한 양념과 향신료를 내는 매운맛에 불과하다 폄하하는 사람이 많은데 이번 여행을 통해 나는 그게 아니라는 깨달음을 얻었다. 한식의 매운맛은 단순하지 않다. 그 안에 말로 설명할 수 없을 정도로 복잡하고 미묘한 깊은 맛이 있다. 한식을 맛본 사람들이 그걸 깨닫기까지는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세계인들이 그 맛을 알게 될 때 한식 세계화는 반드시 성공할 것이다 라고요. 그리고 그의 말처럼 현재 한식은 세계인의 사랑을 받으며 승승장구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어떻게 보셨나요? 다른 나라도 아닌 일본 요리계에서 이렇게 한식에 대해 극찬하는 이가 있었다니 저는 조금 신기하게 느껴지는데요. 거부할 수 없는 한식의 매력에 푹 빠진 사람들이 더욱 늘어나길 바라며 마무리 짓겠습니다.